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오늘은요, 어, 양귀비를 가장 쉬운 방법으로 부채에 올릴 수 있도록 간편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며칠 후면 오월인데 더위를 많이 타신 분들이 오월부터 부채를 찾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손잡이 부채에 그려놓은 걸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물감은 제가 오늘 먹하고요. 호분, 약엽 세 가지를 쓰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교재를 보시면 어, 기본적으로 어, 형태들을 어떻게 적용을 했나 한번 보시고요. 저번 영상에 앵두 그리는 거 올렸었고요. 두 번째는 아마도 장미 그리는 기본적인 방법 아주 간편하게 올려놨지 싶어요. 자, 그러면 음, 제가 한번 쉬운 방법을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호분을 먼저 섞은 다음에 끝에 주황을 붓끝에 묻혀서요. 방법은 밑에서 진한 거를 밑으로 갔습니다. 붓끝이 자, 이렇게 아주 간편하고 쉬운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한 송이 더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자, 옆면만 음, 쉬운 방법으로 진하고 연하고를 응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한 송이 더 해볼까요? 음, 자, 호분과 어, 이번에는 조금 붉은색도 좀 썼네요. 어, 양홍을 좀 썼습니다. 자, 넓게 펼쳐주시면 측면에 양귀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줄기는 제가 먹을 조금 먹과 약엽색, 약엽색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바로 끄집어 냅니다. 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내고요. 자, 맺어져 있는 거, 맺어, 봉우리? 어, 아직 피지 않은 봉우리라 그러죠. 어, 그걸 하나 넣어주면 이쁠 것 같아요. 하나, 이쪽에 하나 더 넣어줄까요? 둘.
해주고, 자, 먹을 조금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띄우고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자, 조금씩 털이 있죠? 잔잔한 털이 많이 있죠? 이렇게 하고서, 자, 잎은요, 잎은 아주 편안하게 꽃을 포인트화 했기 때문에 잎은 밑에다가 음, 터치로만 아주 쉽게 터치로만 해보겠습니다. 어, 낙엽에 블랙을 좀 썼고요. 음흠. 자, 썼고, 자, 쉽게 그리는 방법. 음, 양귀비 꽃은 음, 옆면 모습만 음, 그렸습니다. 아주 쉬운 방법으로 어, 그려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생각하고요. 이제 색깔은 자유로이 쓰되 다음 영상에 에, 올릴 때는 뒤에 부분 전체적으로 보이는 거를 아마 찍어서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은 간단하게 한 면만 보일 수 있도록 쉬운 방법으로 그려보았습니다. 그리고 부채에 올릴 때는 이 화선지와 부채의 한지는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도닥도닥 하면서 올려야만이 한지에 스며들면서 예쁘거든요. 아시겠지요? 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 조금 더 봐줄게요. 자, 간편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자, 오월도 좋은 계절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